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편화몽입니다. 오늘은 고혈압을 잡는 혈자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십이 경락과 삼백육십일 개의 혈자리가 있습니다. 경락이란 기가 다니는 길과 같고 혈자리는 기가 머무르게 되는 움푹 파인 구멍 같다고 해서 구멍 혈자를 써서 혈자리라 부릅니다. 경락과 경혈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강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선 고혈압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 다섯 가지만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합곡혈입니다. 삼백육십일 개의 혈자리 중에 혈압에 가장 좋다고 알려진 혈자리가 바로 합곡혈입니다. 일본 와세다대 교수며 의학박사인 요시하코에 따르면 사람마다 다소 차이는 있지만 혈압이 높은 사람은 오 분 정도 합곡혈을 눌러주면 십 분 후에는 혈압이 이십에서 삼십 내려간다고 합니다. 극단적인 예로는 최고 혈압이 백칠십이던 사람이 합곡혈 지압 후 백이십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합곡혈은 사관혈로 알려져 있는데요. 태충과 함께 인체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자연 치유력을 높여주는 아주 좋은 혈자리입니다. 예로부터 소화가 안 될 때나 머리가 아플 때 어른들이 자주 사용하셨습니다. 사총혈 중에 하나로 얼굴에 생긴 모든 질환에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눈이 아프거나 얼굴에 여드름이 나고 코가 막히고 귀가 아프고 눈이 깔깔할 때도 사용합니다. 합곡혈은 어떻게 혈압을 내려주는 걸까요? 합곡혈을 자극해주면 혈관이 열려 온몸으로 혈류가 원활히 흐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합곡혈을 눌렀을 때 레이저 체온계로 측정해보니 체온이 약 일 도 상승했다고 합니다. 합곡혈을 한번 잘 지압해주면 약 네 시간 동안 효과가 지속되는데요. 하루 세 번 네 시간 간격으로 합곡혈을 눌러주면 낮 동안에 계속 혈압을 낮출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실제로 하루 십 분씩 세 번 좌우 합곡혈을 지압한 결과 이십사 시간 동안 수축기 혈압이 오 내려갔고 낮에는 평균 십 정도, 많게는 이십삼이나 내려갔다고 합니다. 합곡혈을 지압할 때 심호흡을 함께 했더니 더 좋은 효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합곡을 지압하면서 긴장을 풀고 눈을 감고 심호흡을 단전까지 깊게 해주면 혈압이 더 잘 떨어집니다. 합곡혈을 잘 지압해주면 혈압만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어깨 결림이나 목의 통증, 두통, 오십견, 눈의 피로, 청력저하, 코막힘, 현기증, 수족냉증, 우울감 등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럼 합곡혈의 위치와 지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보세요. 합곡혈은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이 만나는 접합부 부분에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손가락을 말고 나서 엄지손가락을 내린 후 반대편 손에 갖다 댄 후 엄지손가락 끝이 닿는 곳이 합곡혈입니다.
엄지 쪽이 아니라 두 번째 손가락 쪽으로 중수골 밑이 됩니다. 이곳을 눌렀을 때 단단하거나 통증이 있으면 위장과 대장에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압하는 요령은 엄지손가락을 이용해 삼, 사 초 간격으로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손의 힘이 부족한 분들은 손가락 끝으로 톡톡 두드려줘도 됩니다. 둘째, 인영혈입니다. 인영혈은 아담애플스라는 후두 융기와 목의 큼직한 근육인 흉쇄 유돌근 사이 움푹 들어간 곳인데요. 이곳을 손으로 만져보면 맥박이 뛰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해부학적으로 보면 인영혈 안쪽으로는 자율신경을 담당하는 경흉신경절과 총경동맥이 지나가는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이곳을 압박해주면 미주신경의 반사가 일어나 심장의 움직임이 느려지고 맥이 느려져 혈압이 내려갑니다. 일본 침구사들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 백 명에게 침을 놓은 결과 구십이 명에게서 혈압이 내려갔고 인영혈을 지압했더니 백오십이었던 혈압이 백이십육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러나 인영혈을 지압할 때는 조심해야 합니다. 콜레스테롤이나 고지혈증이 심한 분들은 경동맥 부분에 혈전이 달라붙어 있을 수가 있어 너무 강하게 자극을 주면 플라그가 떨어져 나와 뇌경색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인영혈 지압은 절대 강하게 하면 안 됩니다. 격투기 할 때 목을 심하게 조르면 기절을 하는 것처럼 목과 어깨에 있는 혈자리들은 혈압을 내리는 효과가 뛰어나서 너무 강하게 자극을 하면 순간적으로 뇌빈혈이 생겨 쓰러질 수 있습니다. 양쪽 인영혈을 약 십 초씩 삼 세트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목 주위 혈자리를 마사지할 때는 오일이나 로션을 사용하여 아주 부드럽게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세안할 때마다 인영혈 부위를 부드럽게 마사지 하시면 목주름도 예방되고 얼굴로 가는 혈액순환이 활발해져 여드름도 없어지고 기미 주근깨도 개선되고 얼굴도 예뻐집니다. 셋째, 내관혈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내관에 일주일에 한 번 십사 주 동안 삼십 분씩 전기 자극을 주었더니 십사 퍼센트 정도의 혈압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혈압이 평균 십오에서 이십 정도 내려간 것입니다. 내관혈은 손목 가로금에서 이천 위인이 자신의 손가락 세 개 정도 올라가 두 심줄 사이가 됩니다. 내관혈은 심장을 안정시키고 심장을 튼튼하게 하는 강심작용이 탁월하기 때문에 심장이 약하신 분들이 평소 꾸준히 지압을 하시면 심장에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내관혈은 가슴에 관계된 거의 모든 질환을 해결하는 정말 좋은 혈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긴장해서 가슴이 제멋대로 뛸 때나 기분이 우울해질 때도 좋습니다.
내관은 소화불량에도 사용되는데요. 특히 긴장했거나 신경을 많이 써서 생긴 소화장애에 내관을 쓰면 아주 잘 듣습니다. 학생들이 경연을 하려고 무대에 오르기 전 긴장되어 심장이 미친 듯이 뛸 때 이곳에 귀에 붙이는 작은 이침 하나 붙여주면 긴장이 풀어져 아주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넷째, 풍지혈입니다. 풍지혈은 머리 뒤쪽에 있는데요. 머리와 목이 만나는 지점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풍지혈 부위로 풍사가 들어오면 감기에 걸리게 됩니다. 초기 감기일 때 이 부분을 헤어드라이어나 핫팩으로 따뜻하게 해주면 바로 낫습니다. 평소에 감기가 잘 걸리는 분들은 목 뒤쪽을 목도리나 숄 같은 것으로 감싸고 다니시면 감기 예방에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고혈압 환자들은 뒷목이 굵고 뻣뻣하게 굳어 있습니다. 손으로 이 부분을 잘 풀어주시면 혈압도 내려갈 뿐 아니라 중풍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는 풍지혈 주위에 풍부, 천주, 병풍 같은 중풍의 중요한 혈자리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정기적으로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목 뒤와 어깨에 부항을 붙이는 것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가능하면 건부항보다 사혈침으로 찌르고 부항을 붙여 피를 빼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족삼리혈입니다. 족삼리는 만병통치혈로 알려져 있습니다. 속 쓰릴 때를 제외하고 거의 모든 질병에 사용된다고 해서 붙여진 별명입니다. 족삼리는 중풍 예방에 가장 좋은 혈이며 면역력을 증강시켜주며 비염이나 축농증 같은 코질환에도 좋고 소화 기능도 높여주고 다리도 튼튼하게 하는 정말 좋은 혈자리입니다. 족삼리는 무릎 바로 밑에 있는데요. 무릎 바깥쪽 오목하게 들어간 곳이 독비라는 혈입니다. 여기에서 아래로 삼 촌, 자신의 손가락 네 개 밑이 됩니다. 그리고 앞의 경골에서 뒤로 일 촌 지점입니다. 이곳을 손가락으로 꾹꾹 누르셔도 되고 힘이 드시면 주먹으로 두드리셔도 됩니다. 족삼리는 무병장수혈로 오랫동안 뜸을 뜨면 병 없이 장수한다는 혈입니다. 지압도 좋고 두드리는 것도 좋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뜸을 뜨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꾸준히 시간 나실 때마다 족삼리혈을 잘 사용하셔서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혈압은 음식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이 생활 습관입니다. 혈자리 지압법은 보조적인 수단입니다. 혈자리 지압만으로 혈압이 내려가 약을 끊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철저한 채식 위주의 식단과 바른 생활습관과 더불어 혈자리 지압을 하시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당뇨에 좋은 혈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